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에스유브이 장점과 픽업트럭의 장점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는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실키로수가 만 이천이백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신차급 컨디션을 가진 더뉴 렉스턴 스포츠칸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 유일의 픽업트럭이죠. 더뉴 렉스턴 스포츠 칸 준비했고요. 그 중에서도 아주 풍부한 옵션 자랑하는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또 와이드 썬루프, 또 이백만 원 상당의 하드탑까지 꼭 필요한 옵션들만 또 야무지게 추가 구성 잘 해놓으셨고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태어났고 키로수가 너무 좋습니다. 만 이천이백 킬로미터, 일 년에 육천 킬로미터 정도밖에 주행을 안 한, 구입하시고 나서 사용을 거의 안 하셨다고 어, 봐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신차급 컨디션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당연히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차 차량이고요. 이 차량 중고차 구입하시는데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라는 가장 진하고 가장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아주 예쁜 다크 그레이 칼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또 입고 후에 신차급이지만 다시 한번 광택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입니다. 어, 광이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당연히 키로수가 이제 만 킬로 조금 넘었기 때문에 전면부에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모래튀는 흔적도 하나도 없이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헤드램프도 어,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벌브형 에이치 헤드램프가 담겨져 있고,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신차 컨디션입니다. 이 데이라이트와 어, 이 포그 안개등까지도 겨-, 전부 다 엘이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야간에 굉장히 세련된 모습 연출해주고 있고요. 자, 더뉴 렉스턴 스포츠칸 어, 라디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웅장합니다. 아주 남성미가 물씬 풍기고 어, 무슨 장갑차를 보는 듯한 아주 튼튼한 모습의 뭐 전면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자, 전방 충돌 방지 보조를 위한 레이더 센서판, 어, 부착이 잘 되어져 있고요. 뭐 이거 말고도, 어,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에 관련된 옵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그냥 새 거고요, 고객님들.
어, 오늘 영상은 뭐 단점 위주로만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신차 리뷰한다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어, 사용감은 전혀 없고요. 디자인도 같이 봐주시면 좋아요. 자, 타이어 상태 뭐 당연히 거의 새 거고요. 휠 어, 당연히 새 겁니다. 뭐 만 킬로밖에 안 탔더라도 어디 상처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좀 꼼꼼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사용감 하나도 없고요. 뭐 당연히 썬팅 상태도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저 뒤에까지 어 그냥 새 겁니다, 고객님들. 아주 좋은 모습 하고 있고요. 자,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내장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 모습이고요. 어, 외관뿐만 아니라 이 도어 안쪽만 봐도 직선을 강조를 굉장히 많이 해서 아주 날카롭고 강인한 인상을 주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어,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디자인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고객님들. 그냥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당연히 프레스 등급이기 때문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받이 기능 잘 되어져 있고, 이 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까지 언박싱도 안 하시고 그대로 있습니다. 어, 뭐 요거 구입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다 비닐 제거해서 딱 깔끔하게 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어, 문콕 자국, 모래 튀는 적, 돌 튄 자국. 어, 화물 칸이 굉장히 크죠. 하나도 없이 어, 정확하게 신차 컨디션 그대로고요. 터치 방식의 주유구고 요소수 함께 첨가되는 방식 참고해 주세요. 자, 타이어 상태, 휠 상태 그냥 새 겁니다. 어, 굳이 뭐 헌상품으로 바꿔놓지 않은 이상 새 거겠죠. 자, 이백만 원 상당의 하드탑 장착되어져 있고요. 어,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아주 미세한 사용감 전혀 없죠. 범퍼 하단 부위까지 꼼꼼하게 봐드릴게요. 이 범퍼 하단 부위 같은 경우는 이 검은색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뭐 충격 같은 거 받으면 하얗게 멍이 들고 잘 안 없어지거든요. 이 차량은 지금 막 태어난 애 같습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자, 화물 안쪽 또 살펴보겠습니다. 어, 여시는 방법은 밑에 있는 거를 어, 이렇게 내려주시고 위에 올려주시면 되죠. 어, 이 캠핑용으로 사용하시려고 했는지 또 이렇게 장판으로 이렇게 또 튜닝을 해놓으셨고요. 튜닝만 해놓으시고 사용은 한 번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아주 미세한 뭐 스크래치나 이런 것도 없고, 어, 우리 고객님들 전 차주님이 돈 들여서 이거 다 해놓으신 거니까 그냥 놔둘게요. 우리 고객님 필요하시면 쓰시고 필요 없으시면 버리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좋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하면 거꾸로 해요. 요렇게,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사용감, 음, 전혀 없고요. 타이어 상태, 휠 상태. 저희 왓차는 이게 좋죠. 어, 이 꼼꼼하게 아주 가까이 보여드리기 때문에 차량의 상태를 뭐 현장에서 저 보는 거랑 똑같이 고객님도 집에서 아니면 차 안에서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잘 해놨습니다. 자, 선티 상태 완전 A급이고요. 사이드 미러 잘 보셔야죠. 어, 아주 깨끗합니다. 자, 외관에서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주차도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문콕 자국도 아예 하나도 없습니다. 어, 완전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타이어 상태, 휠 상태 다 새 겁니다, 고객님들. 음, 좋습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저거 지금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뭐 이제 만 이천 뭐 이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뭐 만 이천이백 킬로미터 탔다고 하더라도 험하게 만약에 타시고 공사 현장 같은 데 또 다니는 차들이 있거든요. 렉스턴 스포츠 같은 경우는 그런 경우는 사용감이 있겠지만 요거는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장판까지 깔아놨죠. 예, 뭐 세컨 카로 아마 제 생각에는 세컨 카로 그냥 어디 캠핑하고 놀러 다니실 때 쓰, 쓰시려고 구매를 하셨다가 뭐 여의치가 않아서 사고는 안 하신 것 같아요. 그냥 신차입니다. 이 차 마음에 드신 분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뿐만 아니라 가까운 데 계신 분도 그냥 탁송으로 보내드릴게 편안하게 받으세요. 그냥 똑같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렉스턴 스포츠칸 프레스티지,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부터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부드럽습니다. 어, 이 쌍용차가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잘하는 점이 이 방음에 대한 이 모든 마감재를 좋은 걸 쓰고 많이 쓰죠. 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디젤차 중에 가장 정숙합니다. 거기다가 요번에 태어난 신형이기 때문에 또 장점이 또 더 부각이 됐죠. 단점들은 또 많이 제거가 되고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제거된 단점 중에 또 첫 번째 보시면 요즘 대세죠. 어, 십이 점 삼 인치 full 엘시디 클러스터가 최초로 딱 선을 보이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어, 이 모드를 바꿀 때마다 굉장히 그래픽이 예쁘고 아주 세련되게 변경되는 좋은 모습. 이 그래픽이 변경되는 모습은 현대 기아차도 우수한데 이 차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쪽에 보시면 비닐도 아직 그냥 있죠. 언박싱 안 한 그 상태입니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핸들 상태, 디자인 같이 봐주세요. 어, 이 그립, 이 손잡이 부분만 이렇게 타공 처리가 돼 있어서 그립감 향상에 도움 주는 아주 좋은 모습 하고 있고요. 요 왼쪽에는 핸들 열선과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고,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크루즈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어, 우측으로 넘어가 보시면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구 점 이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기능들도 요즘의 신형 차량들답게 기능도 되게 좋은 게 많습니다. 어, 이 쌍용 어플을 다운을 받아서 휴대폰으로 이 차량의 모든 기능들을 컨트롤하고 확인하고 점검할 수 있는 온카부터 해서 어, 차량에 있는 이 내비게이션 프로그램보다 우리 고객님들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이 사용하시 더 편리하잖아요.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어, 요 기능을 가장 많이 쓰는 기능이고 가장 유용한 기능입니다. 몰라서 못 쓰신 분들이 많은데 요거 알뜰하게 잘 사용하시면 좋아요. 이런 거 말고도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고객님들. 어, 잘 숙지하셔서, 어, 잘 사용하시면 굉장히 좀 편리하고 안전한 뭐 이런 요소들이 많으니까, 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 체크 한번 해볼게요. 어, 후방 카메라도 보시, 보시다시피 완전 풀 에이치디급으로 너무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일단 사용감과 디자인, 뭐 외관뿐만 아니라 실내도 굉장히 클래식하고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납니다. 곡선이라고 찾아볼 수가 없어요. 전부 다 직선으로, 꼭 비엠더블유처럼 직선을 강조를 많이 해서 굉장히 하드해 보이는 아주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공조 시스템도 사용하시기 편리하게 버튼들도 굉장히 크고요. 어, 정리정돈이 엄청 잘 돼 있죠. 좋습니다. 자, 높은 등급답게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다 되어져 있고요. 십일 볼트 파워 아울렛과 함께 유에스비 단자 뭐 넉넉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 비닐도 아직 그냥 있죠. 어, 이거 놔둘게요. 고객님이 언박싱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게이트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로 되어져 있고요. 대형 텀블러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 큰 사이즈의 컵홀더 잘 되어져 있습니다. 당연히 스마트키 두 개고요. 자, 우측 시트부터 대시보드 꼼꼼하게 다 체크해 드릴게요. 외관뿐 아니라 실내까지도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만 엄청나게 싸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자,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전면 썬팅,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어, 뿐만 아니라 이 렉스턴 스포츠, 또 렉스턴 스포츠 칸에서는 또 흔하지 않죠. 썬루프까지 또 장만해 놓으셨어요. 버벅임이 있는지 잡음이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우, 힘이 아주 좋습니다. 어, 이 신차급이라고 하더라도 이 뽑기 잘못하면 썬루프 불량 걸릴 수가 있거든요. 아주 상태가 좋은 모습 확인하셨고요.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렉스턴 스포츠 칸 프레스티지, 어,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도어 하나만 봐도 굉장히 클래식하고, 어, 아주 좋습니다. 뭐 깨끗한 거는 기본이고요. 자, 요 차량 또 에스유브이하고 같은 역할을 해준 차량이기 때문에 이 열에도, 어, 이렇게 동승자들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잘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 컨디션도 보시면 그냥 새 거죠. 어, 이 착좌감은 이 시트가 지금 새 건데 이 회사들마다 이 착좌감이 이 시트의 느낌이 다 틀리거든요. 어, 굉장히 뭐 편안한 건 당연한 거고, 약간 현대차 같은 경우는 쿠션감이 굉장히 푹신푹신한 그런 느낌이라고 한다면, 어, 이 차 같은 경우는 약간 반대로 굉장히 좀 하드합니다. 하다고, 하드하다고 돼가지고 딱딱하다는 소리가 아니라, 어, 좀 이 하드한, 이 단단한 느낌의, 어, 그런 고급스러운 착좌감을 가지고 있어요. 음, 어, 좋습니다. 당연히 헤드룸, legroom 공간, 에스유브이의 렉스턴하고 똑같은 플랫폼을 쓰기 때문에 헤드룸, legroom 공간은 당연히 대형 에스유브이의 그 느낌을 그대로 가질 수가 있고요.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센터에도 저렇게 에어 벤트가 굉장히 크게 돼 있기 때문에 겨울에는, 어, 따뜻한 바람, 여름에는 시원한 바람, 또 이 열도 이렇게 쓸 수 있게끔, 아, 좋은 모습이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이, 이 렉스턴이나 렉스턴 스포츠나 스포츠 칸 같은 경우는, 어, 이 법적으로 이 승용차가 아니라 픽업 트럭으로 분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일 년에 고객님 일 년 다 통틀어서 세금이 한 칠만 원 정도밖에 안 해요. 어, 굉장히 큰 장점이죠. 거기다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많이 넓게 쓸 수가 있고, 또 엔진이나 모든 것들이 전부 다 렉스턴하고 똑같기 때문에 지금 이 픽업 트럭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제 시동을 걸어놓고 디젤 차잖아요. 시동이 전혀 안 걸려 있는 것 같아요. 이 장점만 가득 있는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여기도 열어보시면 컵홀더와 함께 팔걸이 또 잘 되어져 있고요. 어, 외관부터 실내까지 제가 계속 말씀드리면서 저도 확인하고 있고 고객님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지금 제가 촬영 다 해드렸어요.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밖에 나가서 이 차량 금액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렉스턴 스포츠칸 프레스티지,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칼라도 좋고 디자인도 좋고 옵션도 좋고 거의 신차급 컨디션으로 좋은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삼천육백팔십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어, 이렇게 뭐 아직 비닐도 안 뜯은 게 이렇게 많을 정도로 신차 컨디션을 가진 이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이천구백만 원, 이천구백만 원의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이 더뉴 렉스턴 스포츠칸 굉장히 잘 만들어진 거 다 아실 거고, 신차로 주입, 뭐 구입하실 분들 뭐 이런 차 놔두고 굳이 신차로 구입하실 필요가 있을까 싶습니다. 돈도 아끼고 시간도 아끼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